네, 안녕하십니까. 요한법무사입니다. 자, 오늘은 법인회생과 법인파산 중 어떤 것을 선택할까요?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의외로 대표자님들께서 이런 것을 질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 이 회사를 살려야 되느냐 아니면 그냥 회사를 완전히 정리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선택의 기준, 예, 기준은 무엇인가, 예, 그리고 근본적으로 기업회생과, 아, 회생과 기업파산의 그 개념과 차이점 무엇인가 하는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업회생은 예, 채무를 조정하여 기업회생을 도모하는 것이고요. 기업파산은 기업의 모든 재산을 환가해 채권자에게 분배 후 기업과 채무를 동시에 소멸시키는 제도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 무엇이겠습니까? 당연하게도 기업의 존속 여부를 알 것입니다. 예, 제도 자체 목적이 다릅니다. 예, 회생은 사업의 재건과 영업의 계속을 통한 채무 변제가 주목적입니다. 파산은 예, 기업을 정리함으로써 채권자에 대한 추가적인 손해 발생을 막고요. 예, 법인격을 소멸시켜서 대표자 등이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세컨 찬스를 주는 것입니다. 제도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는 기업의 정리에 있고 하나는 기업의 에, 그 계속을 통한 채무 변제 그리고 기업을 회생시키는 것, 그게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신청 자격은 어찌 되겠는가? 기업 회생의 경우에는 에, 채무 불이행이 염려되는 모든 법인은 신청 가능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은 사업 계속에 현저한 지장을 초래하지 않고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경우, 두 번째, 예, 채무자에게 파산 원인 사실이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 이런 경우 채무자, 채권자, 예, 각 십 퍼센트 이상 예, 지분권자인 주주가 신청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기업 파산은 세 가지 요건입니다. 부채 초과, 지급불능, 지급정지 상태에 있는 모든 영리, 비영리 법인 후 대표이사, 이사, 무한책임사원, 청산인, 채권자가 파산 신청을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예, 양제도 선택 기준을 보게 되면은 예, 기업의 존속가치와 청산가치 비교입니다. 예, 존속가치를 계속 기업가치라고 합니다. 어, 뭐 간단히 뭐 이거 학문적 용어지만은 간단히 우리가 알아보면은 기업을 그냥 놔두는 것이 맞느냐 아니면 아예 정리하는 것이 맞느냐 청산하는 것이 맞느냐 그 두 개를 비교한다는 것이죠. 예. 그래서 존속가치 내지는 계속기업가치란 기업이 계속 영업활동을 하는 걸 전제로 향후 영업활동을 통한 현금 흐름을 현재의 가치로 평가한 금액을 말한다. 그러니까 장차 벌어들일 수 있는 그 수익을 현재의 가치로 이제 평가해 보는 것이죠. 음, 청산가치란 지금 현재 회사를 최단 시간에 처분 시 회수할 수 있는 자산의 규모다. 예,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청산가치가 에, 존속가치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청산가치가 초과하니까 파산해야 되겠죠. 그러나 존속가치가 에, 기업을 그냥 존속시키는 것이 에, 청산하는 것보다 낫다. 그래서 청산가치가 아니, 존속가치가 청산가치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회생으로 가자, 이런 것입니다. 에, 두 번째는 에, 대표자 의지가 기준이 됩니다. 왜? 대표자가 더 이상 이제 경영에 미련이 없고 사업을 종결하고자 한다면 파산으로 가야 되겠죠. 대표자가 회사의 미련을 가지고 또 회사를 사랑해서 어떻게든 회사를 살려서 계속 경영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면 회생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래서 대표자 의지가 하나 기준이 된다 하는 말입니다.
결국 절차 진행적이 좀 신중히 판단해서 에, 맞지 않는 절차 진행을 하지 않도록 결정을 잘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맞지 않는 절차 진행은 시간과 비용의 낭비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유황법무사였습니다.